예, 구체적인 거는 state 상속받은 클래스 내에서 build 함수에서 화면 구성, 그 다음에 이런 변수 가지고 상태값 변경, 예, 상태값 변경이 됐을 때 계속 build 함수가 반복 call되면서 화면 re-rendering, 예, 이렇게 되는 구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stateless에 비해서 stateful은 좀 복잡하죠. 예, 실습 진행하기 위해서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폴더명은 ch8 underbar 예, 4 underbar stateful, 예, 이 이름으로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예, 만들어져 있는 폴더에 다트 파일을 만들죠. 파일명은 테스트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우리가 실습했던 것과 유사한데 이번에는 stateful로 만든다라는 실습이에요. 그래서 거의 엇비슷한 실습이다 보니까 이전 실습 코드, 그러니까 stateless widget 쪽을 테스트했던 코드를 좀 복사해서 좀 변형시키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전 시간에 만들었던 소스 코드를 전체 좀 저는 복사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만들어져 있는 파일에다 이렇게 추가할 거고요. Material 패키지 import 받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메인 함수에서 run app 가지고 위젯을 실행시켜야 되고요. 예, 그리고 main app, 예, main app이다라는 widget은 stateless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예, 이 부분을 약간 좀 변형을 시킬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main app의 예, build에 뭐 타이틀 문자열 좀 바꿔줄까요? 아무래도 이제 주제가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stateful test 뭐 이런 정도로 바꾸도록 하고요. 예, 그 다음에 body 부분을 그냥 my widget이다라고 하는 위젯을 그냥 출력하는 식으로 예, 이 정도로 일단은 줄게요. 일단은 지금 뭐 에러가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나중에 이제 잘라붙이기 해야 되니까 그냥 내버려 두시도록 하고요. 예, 이 밑에다가 클래스 my widget 예, stateful로 만들어 보죠. 이번에는. 그래서 StatefulWidget, 예, StatefulWidget을 상속받아서 만들어 주고요. 예, 그 다음에 create state 함수 override 받고요. 예, 이 create state 함수에서는 state 예, 객체를 리턴 시키는 식으로 그래서 underbar my widget state라는 클래스를 리턴 시키는 식으로. 예, 그러면 이 state 클래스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바로 밑에다 만들죠. 그래서 클래스 underbar my widget state 예, extends state.
예, 그리고 my widget 예, generic으로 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위에 거 좀 복사할게요. 내용이 엇비슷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여기에 남아있는, 그러니까 my app에 남아있는 요 변수 두 개 선언한 것과 개발자 함수 추가한 부분, 예, 이 부분을 아예 잘라내서 예, 그래서 이 state 클래스에다가 선언을 해주고요. 예, 똑같이 선언한 겁니다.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build 함수를 override 받죠. 예, build 함수를 override 받아놓은 상태에서 예, 이 부분에다가 예, return 예, 그리고 위에 이제 복사 여기 센터서부터 예, 여기 센터서부터 센터 끝나는 부분까지 예, 이 부분까지 그냥 잘라내요. 예, 그러면 아, 여기는 이제 있을 필요가 없겠네요. 예, 그러면 예, 이 부분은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제거시켜 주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잘라낸 거를 이 return에다 그대로 붙입니다. 예, 결과적으로 원하는 거는 화면 구성. 여기 이제 콤마가 아니라 세미콜론이겠죠? 예, 세미콜론. 예, 그리고 이 부분에 가로가 하나 더 닫혀야 되겠네요. 그죠? 예, 그리고 들여쓰기가 좀 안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복사해 쓰다 보니까 불편하네요. 예, 그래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Alt 키를 같이 누른 상태에서 알파벳 L을 눌러서 들여쓰기 되게끔 예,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에 stateless widget 가지고 테스트한 거를 stateful로 돌린 거다. 그리고 안에 내용은 완전히 동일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랬을 때 이벤트가 발생해서 이 함수가 call될 거고 이 함수 내에서 변수 값을 변경을 시킬 건데 이 변경되어 있는 변수 값이 화면에 의해서 출력이 될 거냐, 이 테스트가 되겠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실행시켜 보죠. 자, 결과는 이전에 stateless 테스트 했던 거랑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원하는 거는 stateful로 바꿨으니까 여기 체크박스 부분을 클릭했을 때 문자열이 뭐 disabled, enable 이렇게 바뀌는 걸 원하는 거죠. 예, 그런데 이걸 눌러도 지금 현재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분명히 stateful로 만들었는데요. 예, 이거는 예, 만약에 이쪽 state의 어떤 상태값이 변경이 됐을 때 화면에 만약에 반영이 되려면 이 build 함수가 re-rendering 돼야 됩니다. 즉 다시 한번 호출이 돼야 돼요. 그거는 그냥은 안 되고요. 뭔가 값이 바뀐 다음에 re-rendering 명령은 set state로. 그러니까 결국 이벤트 발생에 의해서 call된 함수는 이쪽이고 이쪽에 값이 바뀐 게 화면에 반영되기를 원하는 거니까 이 부분을 set state 명령에 의해서 처리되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그 처리까지 추가할게요. 그래서 set state. 예, 이렇게 해주시고 if else 문을 이쪽으로 옮겨줍니다. 예, 이런 정도로 이제 옮겨져요. 예, 요 정도 처리한 다음에 다시 한번 돌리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시켜 봅니다.
자, 결과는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에 아이콘을 클릭했을 때 바뀌죠. 예, 값이. 예, 그 다음에 또 바뀌죠. 예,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 이게 StatelessWidget으로 만든 걸 그대로 stateful로 돌렸는데 stateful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예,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